자전거 자유여행 대표 코스 육십 선은 자전거를 타고 달리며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누비고 풍부한 문화와 역사를 탐방하며 맛집에서 즐기는 미식 여행까지 가능한 여행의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페달을 밟아가는 대한민국구석구석, 대한민국 자전거로, 자전거로 떠나는 대한민국 여행을 시작합니다. 따스한 봄 햇살과 시작되는 수줍은 벚꽃의 향연이 펼쳐지는 곳. 봄이 되면 섬진강 자전거길은 강변을 따라 봄향기를 머금은 분홍 세상이 됩니다. 새순이 돋아나고 꽃들이 피어나는 봄향기를 따라 페달을 밟아보세요. 길을 따라 두 바퀴로 떠나는 여행은 호반의 도시 춘천으로 향합니다. 향긋한 신록의 청신함을 품은 춘천의 순환 자전거 코스는 의암호를 따라 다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맛있는 닭갈비와 막국수는 꼭 드셔보세요. 비단결 같은 잔잔한 물결을 따라 달리면 백제고도 공주에 다다릅니다.
어, 성 내부로 들어가시면 옛 백제의 왕궁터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산성입니다.
시간을 되걸어 숨죽이면 오랜 시간 잠들어 있던 백제의 왕릉이 초대를 합니다. 이제 비단 같은 금강의 물결을 품고 강바람을 느껴보세요. 물길이 흘러 모여 동해로 이어지면 여름 햇살에 눈부신 동해안 자전거길이 펼쳐집니다.
배가 정박되어 있는 것도 보이는데요. 바로 갯배를 타실 수 있는 곳이 이 아바이 순대마을 너머에 저쪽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보면은 저 멀리 속초 해변과 속초하이, 그리고 여기 속초항, 그리고 아바이 순대마을, 아바이 마을까지 한눈에 다 들어오는 곳이라서 굉장히 경치가 좋은 곳입니다.
푸른 바다 위 펼쳐진 파도들의 군무와 함께 바다를 품고 달려보세요. 왕피천을 따라 페달을 밟으면 어릴 적 추억이 가득한 벽화 속 숨어있는 추억 한 페이지를 꺼내보세요. 수억 년의 시간을 담은 성류굴에는 숨은 보석 같은 신비함이 기다리니 놓치지 마세요. 여기서 잠깐, 자전거 자유여행 코스 육십 선은 다채로운 여행의 즐거움으로 다양한 프로그램과 선물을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I don't wanna come on too strong, yeah. I'm always worried I'll stay too long, but what's on your mind tonight?
알록달록 물들어가는 가을이 어느새 곁에 다가옵니다.
내장산 단풍고개, 아, 해발 삼백칠십 미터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눈부시게 화려한 내장산 담양호의 단풍은 설렘으로 다가오고 노랑노랑 은행잎 비단 가득 깔린 길목에서 가을을 마중합니다.
That kind of thing, it just makes me feel better. Give this just one try. Oh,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
And what if I told you I wish that I could stay?
가슴 속 떨림은 해안가에 마주한 과거의 시간 앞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 시간 속 수많은 희생들을 가슴에 담아 되새깁니다.
Is it a mistake? Love when I say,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시간의 끝, 이제 석양이 물드는 시간. 천수만에서 만나는 생명의 보고 갯벌의 숨결에 손을 내밀어 인사를 건넵니다. 자연에서 온 다양한 진미들을 마주하며 즐기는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Thinking maybe I'll take you out so we can get a little closer now. Let's hear what's on your mind.
신록이 잠시 숨을 고르면 남쪽 끝 통영의 바다가 손짓을 합니다.
'Cause all this time I've been wondering, are you feeling what I'm feeling? Or should
전설이 숨쉬고 시간이 잠들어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진 곳. 해는 저물어가지만 대한민국 자전거로 자전거 자유여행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Yeah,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자전거 자유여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대한민국구석구석 자전거 자유여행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What if I told you I wish that I could stay? Is it a mistake? Will my heart break? Or will you love when I say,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
건강도 챙기고 자연도 즐기는 친환경 자전거 여행. 대한민국 구석구석에서 준비한 대한민국 육십 개의 자전거 코스 다니시면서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What if I told you I wish that I could stay?
행복한 추억 많이 남기세요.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
추천드립니다.